참나. 제 촛불 반짝거리는 거 보인다. <laughs> 와, 진짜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
그럴 시간 없어.
아니야, 촛불 빨리 꺼야 돼. 이거
이게 촛불이 진짜 짧아, 한양.
아, 진짜.
기분 좋아졌어.
소원 불어.
아니야, 나 기분. 빨리 불어요.
아니야, 나 기분. 아니야, 기분 뭐야? 아니야, 나 기분. 언니 기분이 아니지. 한양 망했어. 진짜 소원 그만 빌어야 돼 이제.
어, 어.
언니 지금
딸기 불 아니야, 아니야. 오늘 재촉하지 마.
케이크 잘 안 보여. 내려줘.
케이크 너무 예쁘다.
야, 초 어떡해.
누가 골랐는지 모르겠지만 진짜.
아니야, 이제 볼까? 아니야, 나도 나도.
괜찮아. 촌놈
오.
생일 축하해.
언니 깜짝 놀랐죠?
어, 진짜 놀랐어.
언니 진짜, 언니 진짜 삐졌지?
오늘
안 삐졌어.
아, 안 삐졌어.
거짓말.
저희가 저희가 사실 오늘 몰래카메라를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했거든요.
와, 아니 한양이 진짜 매년 바라는 게 늘어가지고 저희가.
자, 편지.
뭔 소리야.
편지 읽겠습니다.
편지도 썼어?
잠시만.
사랑하는 한양.
따단.
<laughs> 진심으로 생일 축하해. 매년 생일마다 우리 아홉 명 중에 바라는 게 가장 많아서
뭘 해줘야 할지 너무 부담이 돼.
그래서 빅 서프라이즈를 준비해봤어. 어때? 마음에 들어?
어.
너가 바라던 게 이거지?
당연하지.
<laughs> 내년부터
다 알고 있었어.
우리 나 이제 감동 감동 모먼트라고.
거짓말.
우리 함께 산 지 이 년이 넘었는데 브리더로 항상 고생도 많고 동생들 친구들도 잘 챙겨주고 항상 너무 미안하고 고마워. 앞으로도 우리 프로미스나인 잘 부탁해. 사랑해 한양.
왜 안 울어? 빨리 울어 언니. 빨리 울어.
어, 진짜 울 것 같아.
어, 진짜 울어 안 돼.
빨리 울어. 진짜 울어.
아, 너 때문에.
만만한 매거.
빨리 진짜 울어.
상황 설명 담당 이채영 할게요. 네. 아니 언니 정말 부담이 되는 거야 우리가. 근데 그냥 우리가 아 이거 어떻게 해주지? 어 불 다 킨 거야 이거. 근데 아 언니 왜 내 무릎에 앉아있어? 잘 하자 이렇게 롬세가 처음에 아이디어를 냈어요. 음. 저희 새로운 언니가 얘 딱 여덟 명 단톡방 만들어가지고 네.
너 잘 때 내가 단톡방 만들고 있었어.
그래서 하영 언니 자는 사진을 딱 보내고 차에서 네, 서연이가 이렇게 하영 언니가 차에서 이렇게 네, 기절한 사진 딱 보내고 이때가 기회다.
뭐? 내가 보냈어.
우리 어, 몰래카메라를 하자 이래가지고 좋아 어떻게 몰래카메라 할까 했는데 하영 이번엔 하영 뭐 보통 슬프게 하고 막 이러, 어, 싸우고 이렇게 하고 근데 아니다 이번에 환하게 만들자.
나 응. 응. 티 안 나게.
어, 해를 긁는 거지 하영 언니가 환하게.
그러니까 원래 맞아요.
아, 나 진짜 계속 긁었어.
아니,
아니, 알았어, 나는.
아니.
티 났어?
거짓말하지 마.
아, 진짜 알았어?
아니, 언니, 아까 그 브이앱, 우리 들어오기 전에 브이앱을 하는 걸 저희 옆에서 봤어요.
알았어.
이거 케이크 준비하면서.
응.
진짜 약간 기분이 안 좋더라고.
딱 봤는데, 맞아, 맞아.
언니 진짜 알았어? 몰랐지 솔직히.
아니, 나는 어 언제 화가 났냐면 밥 가지고 자꾸 말이 너무 많은 거야.
응. 어. 밥 가지고 싸울 때? 아니, 언제부터 시작이었냐면, 우리가, 어, 우리가 언제부터 시작했냐?
저희가 아 설명을 해야 돼, 설명을 해야 돼. 어. 그 해물칼국수?
칼국수부터 시작. 그, 그 뭐지? 국적 가지고 싸울 때, 그, 막 내가, 아니, 인도네시아까지 와서 내가 하, 한국 음식을 꼭 먹어야 되냐고, 내가.
그래서 내가
인도네시아 음식을 난 먹고 싶다! 이랬는데, 막 언니가 꼭 칼국수를 먹어야겠다. 그래서 내가,
제가 국적은 음식에 구애받지 않고 먹고 싶다고.
근데 그것도 일부러 그런 거야?
어.
어, 일부러. 어, 일부러 뭔가.
당연하죠. 싹 다 줘요.
나는 자꾸 해물 칼국수 가지고 싸우길래 아 그냥 뭐 해물 칼국수 먹으면 되지 그거 가지고 싸우냐고.
일부러 그런 거야.
그래서 내가, 아니, 칼국수는 내가 한국에서 사줄게 이랬는데, 꼭 먹고 싶대, 칼국수.
나도 근데 야 먹고 싶다는데 굳이 먹지 말라 하고 막 자꾸 그러니까 너무 말이 많잖아 계속.
그때 그때 우리 여덟 명 단톡방 일부러 만든 데서 거기서 그거 가지고 티 안 나게 일부러 하자고, 어, 시작하자고 그래서 일부러 그런 거야.
응. 시작하자고.
아니 내가 시작을 했는데 아무도 안 받아주는 거야.
내가 받았잖아.
그래서 너가 받아줘서 그게 싸움이 성사가 된 거야.
어.
아 나 그것 때문에 진짜로 예민해졌다.
그래서 아까 옆방에서 너랑 나랑 둘이 있었는데 여기 옆방에서 너가 아 갑자기 아 진짜 너무 화나네.
아 그래.
밥 먹은 거 가지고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내가 뒤돌아서
그래서 세영 언니가 얘들아 얘들아 하영이 화났어 더 해봐 더 해봐.
그래서 그래서 그때 단톡방 우리 단 여덟 명 단톡방에서 얘들아 말 더해 화났다 말 더해.
지금이 기회야.
그래서 그래서 지연이가 지연이가 화났다 그래서 갑자기 언니들 국적이 뭐가 중요해. 그냥
그냥 다
아니
먹고 싶으면
먹고 싶으면 먹으면
야
먹어요.
되지.
백지연 니도 진짜 얄잘없어.
맞아 맞아. 그랬는데 또 지연이 갑자기 아 근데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다 막 이러면서 디저트도 시킬까요?
지연이 제일 신나가지고.
아니 근데 그거 음식을 누구 방에서 먹냐 그, 그 방이 더러워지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사다리 타기를 했어요. 근데 세롬 언니가 하영 언니랑 오늘 같은 방을 쓰는데 세롬 언니가 걸린 거예요.
와 너무 화나.
그래가지고 하영 언니가 같은 방이니까 나 오늘 생일이니까 봐주랑 하트 이렇게 보냈는데 단톡방에 싸우기 전에.
아, 싸우기 전에.
아, 이거 올릴 거예요.
어.
아, 이거는, 이거는 사진으로 보라고 하자.
<laughs>
아, 사진을.
너무 귀여워.
하영아, 그리고 또 뭔가 계속 긁었던 그런 긁혔던 그런 부분이 뭐야? 말해봐봐.
아, 그냥 나 음식 때문에 좀 많이 심각했어, 진짜.
갑자기?
아, 그거, 그거 말고 없었어?
그거 말고 없어?
우린 시작부터 했어. 엘리베이터에서부터 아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진짜.
어, 우리는 계속
아 빨리 쉬고 싶다. 계속
아니, 내가 단톡방에다가 브이라이브 같이 하겠다고 했는데 아 그냥 안 할래요 귀찮아 이랬잖아.
어, 맞아, 맞아.
기분 안 나빴어?
어, 나 안 나빴어. 아, 근데 나는 원래 혼자 하고 싶었단 말이야. 그냥 그 음식 때문에 좀 화가 나가지고. 그냥 너네, 너네랑 같이 멤버들이랑 안 있고 싶었어.
안 아, 맞아,
그냥 답답해가지고.
서운하다.
예민하다.
언니,
아니 팔 대 일로 이렇게 갈궜는데
우리는 언니 우리는 지금 케이크 준비하고 아까부터 계속 준비하고 있었는데
언니 나 이거 진짜 서운하다 언니.
야 뭘 서운해 니네가.
어, 진짜 하지 말자. 그만해야 된다고 하영이 진짜 하나.
근데 백지연 계속해.
아니 아니 지연이 아니 우리가 계속 지연이한테 지연아 이런 거 너가 해야 된다고. 너가 약간 원래 지연이가 좀 막 그렇잖아. 약간 눈치 없이 막 귀엽게.
미안한데 그 다음 언니야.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 이, 나도 한번 막, 막, 막 한마디 하고 막 근데 멤버들이 마음이 약해가지고 아 진짜 그만해야 된다고 하면 안 된다고.
아 뭐 어때 몰래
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둘이 아 괜찮아 이래야지 감동이
더 빡쳐야지.
아니 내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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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팬 내가 지연 제가 지연이한테 계속 시켰어요.
감동이 배가
지연아 이런 건 너가 해야 돼. 지연아 너가 이 말 해봐 이랬는데 지연이가 제가 준 멘트에서 살을 네 배를 붙여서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해놓고 제가 지연 아 됐어 이제 그만하자 이랬는데 지연이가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서 내가 네, 그래서 규리 언니가 됐어 이제 그만해 이랬는데 지원 언니가 아 점점 이렇게 보내고 계속
갑자기 배고프다. 아니야 그거 지연이가
그래서 언제 해요? 지금 막 이러는 거예요 계속.
언제 언제 와요?
어, 막 언, 그래서 언제 먹어요? 밥 계속 이러는 거예요.
음식으로 싸우기 잘했다.
그거, 그거 했어.
그러니까 아닌 줄 알았어.
아 나는 내가 왜 그렇게 처음에 말했었냐면 하영이는 진짜 사소한 걸로 기분 나빠하는 걸 알아서 그렇게 시작한 거였어.
맞아.
진짜 말도 안 되는
약간 하영 언니가 점점 찌질해지는 이상한 모습. <laughs> 사소한 거에 기분 나빠.
아니 그게 그러니까 사소한 것 가지고 우리가 싸워야 되나 이런 걸로.
맞아.
맞아.
맞아 그거 그것 때문에
아,
진짜, 먹고 싶었어.
기분 나빠하는 걸 알아서.
아, 그래 많이 먹어.
아니 먹자 먹자.
다 먹자 우리.
아니 저희 아홉 명이잖아요. 그런데 음식을 한 서른 개를 주문을 하고.
아 오버하지 마.
오바야 오바 서른 개는.
A few inches later.
우리 총 열한 개 될걸?
저희 총 음식을 열한 개를 시켰다니까요.
아, 솔직히 사람이 아홉 명인데
그래, 그 정도면 그냥 아니 근데 왜
많이 시킨
누가 일 인분만 먹고 살아 미친 거.
아 시끄러. 아니 왜 인도네시아에서 진짜
그만 말해 이제. 네. 그만 말해 이제.
알았어 알았어 진짜 미안해.